12.3 비상계엄, 그 불법계엄 때보다 더 큰 충격을 국민들께서 받으셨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어떤 법치를 하고 있길래 내란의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현직 대통령 스스로 법원이 풀어줄 수 있느냐, 그리고 검찰도 거기에 협조를 할 수 있느냐, 내란 증후군이 생깁니다. 매일 속보를 또 검색하기 시작했고 또 수면 장애가 오고 또 소화불량까지 이제 국민들께서도 엄청난 스트레스와 큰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뭐 상상하기도 싫지만은 만약에 복귀한다고 하면요, 대한민국의 경제 사망, 인사도 이제 다 망할 거고요.
네네.
그다음에 야당 인사들, 반대했던 인사들 이제 벙커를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5개, 10개 만들어서 잡아넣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우려가 충분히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내란죄를 저질렀다라는 혐의로 지금 재판받고 있는 현직 대통령을 석방한다는 것은 저는 대한민국 외에는 지금 전 세계에 이런 예는 전 찾아보기 매우 어렵다.
네네.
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